지금과 같이 경기 고점에 대한 우려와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이 동시에 나올 때는 어떤 종목으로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요?
예. 주식 시장에서 시장이 별로 좋아지지 않는다. 예를 들어 지금 말씀하신 대로 테이퍼링, 시장에 돈이 늘어나는 양이 줄어. 그러면은 특히 신흥국들은 아이 이쪽 신흥국에서 위험 감당해가면서 뭐 여기다가 쓸 돈이 별로 없는 거예요.
네.
있는 것도 팔고 에이, 그냥 미국으로 돌아가자. 이런 분위기가 생기고, 또 하나는 이제 금리가 올라간다? 그러면 <clears throat> 금리가 올랐을 때 혜택받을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? 금리로 먹고 사는 회사들이에요.
네.
은행들이에요.
그렇죠.
네, 그래서 은행주들, 뭐 금융주들 이렇게 뭉쳐져 있는 그런 산업. 사실은 종목을 골라내는 거는 일반인들이 쉽지 않아요. 골드만삭스가 더 오를까? 웰스파고가 더 오를까? <laughs> 모르죠.
네, 맞죠.
저도 잘 몰라요.
예.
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면 XLF 같은 그런 그 금융 섹터에다 그냥 투자해버려요. ETF로. 그러면 갑니다.
네.
제가 작년에 막 QQQ 얼마나 많이 올랐어요? SPY도 뭐 QQQ 따라가느라고 힘들었지만 어쨌든 막 올라 그러는데 올해 들어서서 제가 그랬어요.
네.
QQQ는 잘 못 갈 수도 있습니다. 근데 확실하게 하나 더 갈 애들이 있는데 XLF, XLI 이건 산업재입니다.
네. 네.
경기가 살아나면 산업재 수요가 폭발할 수밖에 없죠. QQQ 뭐 이거보다 훨씬 많이 올랐죠.
네.
근데 하반기 지금부터는 더더욱이 그렇게 될 거예요. 거의 주가 오르는 날, 뭐 내리는 날 보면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. 다우존스가 제일 잘 가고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S&P 500이고, 그 다음에 나스닥은 좀 잘 못 가고 있을 거다.
네.
오늘도 그랬죠? 오늘도 다우존스, S&P 500은 갔는데 나스닥은 마이너스 났죠. 내일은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. 하지만 뭐 반등하니까. 하지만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이 볼륨이 완전히 달라요.
예.
그런 걸 좀 이해하시고 지금부터는 좀 그렇게 투자해야 되고, 또 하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헤징하는 수단을 같이 조금씩 써줘야 돼요. 그죠?
금이나 달러처럼.
현금 보유를 늘리거나 달러로, 또는 뭐 금처럼 이렇게 안전자산에 조금 투자를 늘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
예.
그래서 그 주가가 빠질 때 그 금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한번 유심히 관찰하면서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그리고 ETF에 투자한다면 단순히 지수를 추종하는 ETF를 매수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테마형 ETF를 매수하는 게 좋을지 어떻게 보실까요?
어, 글쎄요. <laughs> 지금 단에서는 글쎄요인데 좀 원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.
네.
사실 이 두 가지를 구분해 보면 지수형 ETF에 투자한다는 거는 연평균 수익률에 투자한다는 거예요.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S&P 500은 연 12% 성장한다고 그랬고 나스닥 100은 15% 이상 성장해요.
네.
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지금 놓고 보면 얘들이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. 지수가 올라와 있는 거죠, 지금.
네.
아까 S&P 500 작년 저점 대비 2배 됐다고 그랬잖아요. 이 QQQ는 2배 된 지 오래됐을 거예요. 이런 상황이에요.
네.
테마형 ETF들은 우리가 뭐 얘기할 때 스마트 베타형이라고 그러죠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그 지수형 ETF를 하다 보니까 아, 이거 수익률로 난 만족 못해. 더 높은 수익률을 추구해야겠어. 이래서 이제 이 스마트 베타형 ETF들을 투자를 하는데, 이거 제일 많이 하는 데가 이제 우리가 유명한 돈나무언니가 하고 있는 ARK 인베스트의 ARKKW 뭐 잔뜩 있잖아요.
아, 네. 많죠.
근데 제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작년에 올해 들어서면서 ARK 펀드들이 <laughs> 힘들어질 수 있다. 근데 진짜로 그렇죠. 지금 거의 뭐 평균 30% 이상은 다 하락해 있는 그런 상태잖아요.
네. 맞습니다.
자, 이게 무슨 소리냐면 경제를 잘 모르고 그리고 신경 쓰고 싶지 않으면
네.
위험을 줄이고 연평균 수익률, 아까 12%는 전 세계 1%의 수익률이라고 그랬어요. 12% SPY 또는 0.1%의 수익률 QQQ 이런 데다가 투자하는 게 원론적으로는 맞아요.
네.
근데 이제 한 가지 조금 걱정스러운 건 우리 버블 얘기 지금까지 해왔잖아요.
그렇죠.
지수가 조정을 받거나 하면은 이 큰 덩어리가 푹 꺼지거나 또는 조금씩 조금씩 계속 하락하는 구간으로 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적립식으로 하시는 분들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냥 지수형으로 무조건 하세요.
적립식으로는. 네.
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결국에는 연평균 수익률을 내줄 거니까 또 빠지면 빠지는 대로 계속 사야 돼요.
네. 빠질 때마다.
빠지면 빠질 때마다 사야 돼요.
네.
지수형 ETF는 아까 제가 혁신 ETF에 확실히 투자 의사결정한 기업들하고 똑같아요. 흘러가는 큰 방향이 있잖아요.
네.
시계는 금리 인상을 향해서 똑딱똑딱 가고 있으니까 XLF라든가 또는 지금 산업을 부활시키기 위해서 뭐 엄청난 돈을 쏟아붓고 있는 이런 XLI 같은 산업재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다.
네.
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3040 직장인 입장에서 매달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한다면 어떤 종목과 ETF를 담아서 투자를 하는 게 좋을까요?
지금 이제 미국에서 여러 가지 산업 인프라 투자도 하고 있고, 그죠?
네.
경제 회복할 때 망가졌다가 다시 크게 성장할 회사들, 그 다음에 금리가 올라도 성장할 금융주를 담고 있는 곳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미국에서 그 수출을 도와주는 이런 정책을 쓰고 있는데 수출 수혜주들 이거 다 어디에 있냐면 S&P 500에 있어요.
음.
그죠? 그래서 S&P 500 지수형 중에 SPY 골라서 투자하시면 될 것 같고요.
결국 지수에. 네.
한 가지 더 있는데 그렇게 하더라도 연평균 수익률을 내기 위해서는 저는 뭐 10년 이상 이렇게 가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
네네. 아, 완전 장기 투자.
저는 여기 S&P 500, 뭐 QQQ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지수형 ETF에 투자한다. 그러면 내가 이제 더 이상 돈을 넣을 수 없을 때까지 넣는 거예요. 은퇴할 때까지 넣는 거예요.
음. 네.
그리고 그거를 조금씩 팔아서 내 생활비 하는 거예요.
아,
그렇게 하라고 이거를 소개해드린 거지 6개월 만에 뭐 10% 올랐어요. 이거 설명드린 거 아닙니다.
차익 실현 바로 하고 하라는 게 아니라 그러면 ETF 말고 종목을 <laughs> 산다면 뭐 언제 차익을 실현하고 새로운 종목을 갈아타야 하는지 이런 기준점 같은 게 있을까요?
예, 예. 네. ETF로 SPY나 QQQ 같은 경우를 투자한다면 계속 사기만 하세요.
팔지 말고 꾸준히.
네, 팔지 말고 사세요.
네.
정말 폭락할 때 팔 재주가 있으시면 한번 해보시고, 그렇지 않다면 계속 사세요.
네.
그 폭락, 뭐 한 달 만에 폭락하고 이러니까 한 달 만에 폭락해서 바닥인 것 같으면 진짜 그때는 다 팔아서 넣으세요.
음. 음.
두 번째, 이런 고배당주 같은 경우는 조금 내가 돈 벌 기간이 얼마 남지 않은 분들 또는 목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데 내가 투자할 곳이 마땅치 않으면 이거를 고배당주 ETF에 넣으세요.
네. 음.
SPYD 같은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 넣으면 제가 올해 여기 오기 전에 이제 한번 자료 평가를 해보고 왔는데 SPYD는 8% 이상 올랐어요.
네.
주가만.
오.
그리고 SPYD 같은 경우는 정상적인 상황에서 6% 정도 배당을 해줘요.
음.
그러면 한 14% 정도 수익 내잖아요.
네.
이게 S&P 500에 있는 고배당주 가지고 14% 수익 내면 SPY 연평균 수익률 12%보다 더 많잖아요.
그렇죠.
그리고 얘네들은 안정적으로 가요. 주가가 빨리빨리 오르진 않지만
음.
점유율이 높기 때문에 계속 수익을 내면서 가니까 이런 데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.
네.
나는 종목에 해야 돼. 이런 생각을 하면 각 섹터에 있는 1등 주들을 찾아가지고 뭐 1등, 2등 뭐 상관없습니다.
음.
1등, 2등 찾아가지고 이렇게 전체로 놓고 보면 이번 달에 월급날인데 얘가 좀 못 갔네?
네.
그럼 얘 사고, <laughs> 이번 달엔 얘가 못 갔네?
네.
그럼 얘를 사고, 이런 방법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.
음. 네.
1등 주식을 몰아서 사는 방법.
마지막으로 돈을 불리기 위해서 예적금과 주식 등 투자 자산 비중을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을지 궁금한데요.
제가 지금 뭐 통장을 열어 보여드리면 깜짝 놀라실 텐데 통장에 얼마 있냐?
네.
한 7만 원 정도 있어요.
7만 원이요?
예. 지갑에는 한 30만 원 있어요.
아, 그래요?
예.
<laughs>
지갑보다 통장은 비어져 있어요.
네.
제가 건강보험 하나는 들어있어요.
음.
그 다음에 회사에서 들어준 실비보험 들어져 있어요.
네.
그리고 자동차 보험 들어져 있어요.
자동차 뭐.
그리고는 적금도 없고, 그러니까 예금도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, 거의 집에 투자된 거 빼고, 부동산에 투자된 거 빼고는 다 시장에 들어가 있습니다.
음. 네. 네. 아, 다 주식을 투자하는 자금으로.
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월급날 조금씩이더라도 지수형이든 1등주든 조금씩 모아서 계속 하시라는 거예요.
음.
그렇게 해야 노후가 문제가 없습니다.
예. 그러면 뭐 예적금 비중 거의 뭐 안 가져가더라도 적립식으로 계속 계속 ETF를 사라 이런 말씀이죠.
예. 적금 요새 금리 얼마 줘요? 하도 관심이 없어서 모르겠는데.
적금 금리 뭐 2% 그 높으면 2% 정도.
2%? 2%면은 물가 상승률?
네, 그쵸.
그러면은 하나도 못 범. 이거하고 똑같은 말이잖아요.
네. 그냥 묻어두는.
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은 그래서 금에다 투자하고 심지어는 땅 파고 돈을 묻어두기도 해요.
음, 음.
<laughs>